내가 흔들리고 흔들리고 흔들려도 꽉꽉 잡아주는 내 편이 베스트. 내 편이 베스트. 내 편이 베스트.
언제나 내 편이 되는 투자.
내 편, 내 편, 내 편이 베스트.
이베스트 투자증권.
안녕하세요. 머니봇입니다.
안녕하세요. 멍구리입니다. 머니보님, 지난 시간까지는 저희가 업종을 가지고 이제는 API를 이용을 해서 정보를 보내고 그리고 API를 이용해서 정보를 받는 거를 해봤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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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부터는 조금 더 실전적인 걸로, 예, 테마.
예. 테마. <laughs> 테마.
사실 정보 테마가 훨씬 유용하죠. 예, 유용하고 좀 휘발성이 있어서 개인들이 좀 좋아하죠.
아, 예. 네. 예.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테마 관리가 참 중요하잖아요.
그거 관리 안 되죠.
그쵸.
예.
그거 개인이 관리하기는 진짜 힘들고요.
<laughs> 예, 관리 잘 안 됩니다.
예, 증권사 테마 쓰십시오. <laughs> 훨씬 잘 나눠주고 잘 관리해주고, 이 테마 데이터 보면서 아, 이 회사가 이베스트가 진짜 <laughs> 열심히 관리하고 열심히 만들었구나라는 거를 이제 바로 느끼게 됐습니다.
그게,
저는.
저도 이제 이거 API 만들면서, 이 테마가 되게 신선했었어요. 왜 그러냐면, 타증권사는 그냥 테마 목록만 딱 주고 말거든요.
그러니까 테마 무슨 무슨 테마가 있다.
예, 그 다음에 거기에 그냥 뭐 해당되는 종목은 뭐뭐가 있다.
예.
뭐 요 정도까지만 줘요. 그러면 이제 나머지는 이제 알아서 해야 되니까, 손이 많이 가죠. 그리고 또 하나는 그 테마가, 안 고쳐지는 것 같아요. 잘.
아, 업데이트를 테마 관리를 잘 안 한다.
예, 업데이트가 잘 안 돼서.
예, 예.
그러니까 사실 그 타증권사 거를 쓰다가 테마는 아예 그냥 안 했어요. 포기를 해버리고 그런 신경도 안 썼는데, 근데 이베스트 걸 보니까 테마가 진짜 잘 돼 있어요.
예, 예. 예.
차라리 이걸 보면서 이제 테마를 한번 손대볼 수도 있겠구나, 프로그램상.
예. 예, 예.
그런 생각을 할 정도로 되게 잘 돼 있어요.
예, 예. 자, 오늘 강의를 해주실 부분은 이제 기본적인 테마 데이터를 이제 불러오는, 예, 예.
예. 네. 불러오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죠. 예. 그래서 한번 보시죠. 8425. 예. 8425가 8425. 그래서 이렇게 딱 검색을 누르시면 테마 전체 조회가 있어요. 이거는 보시면 기본적이에요.
가장 기본적인 거네요. 예, 예.
입력은 아무것도 안 받아요.
예, 예.
그냥 주는데 테마 이름하고 테마 코드만 줍니다.
예, 예.
이거 되게, 되게 단순하죠.
예.
inblock하고 outblock이 너무 단순해서 일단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죠. 실행을 해보는데 저희가 이제 도스창을 미리 만들었어요. 만들어가지고 아이고, 이제 한번 3 테마 조회 라는 프로그램을 이렇게 딱 실행을 하면 뭔가 잔뜩 나왔습니다.
예, 예.
이게 뭐냐면 아까 그 보신 대로 테마 이름하고 테마 코드하고가 쭉 나온 거예요.
음,
그래서 이거는 뭐 바로 이것만 갖고는 뭐 쓰기가 좀 뭐하죠.
테마가 200개나 되네요.
테마가 200개나 돼요. 예, 200개나 됩니다.
예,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만 갖고는 바로 쓸 수는 없어요. 일단 이 테마 코드, 이게 종목 코드나 혹은 저기 업종 코드처럼 똑같이 받아가지고 이 코드별로 이제 정리를 하면 됩니다.
예, 예,
이건 그러니까 기본적인 데이터베이스 작성용 붙박이 테이블이죠.
예, 예.
<laughs> 예, 이런 걸 이제 베이스 테이블이라고 하는데,
예. 그래도 8425 어떻게 불렀는지 한번 설명 좀 해주십시오.
그렇죠.
예,
예, 8425 8425 코드 전체 테마 코드입니다. 예, 여기 보시면 이거는 뭐 지난번에 몇 번을 설명을 들어가지고 이제 다 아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똑같이 쓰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XA query를 불러내고 이 com DLL을 불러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path를 가지고 이 프로그램이 돌아가는 현재 위치를 찾아내요. 그럼 이제 디렉토리 path가 나옵니다. 그럼 그 path에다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여기 inspect.currentFrame fcode coname, 그냥 이거 그냥 쓰세요. 이게 왜 그런지 알려고 하지 마시고, 이게 왜 디버깅용 코드이기 때문에 이거를 이해하면서 들어가려면 부차적인 게 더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건 뭘 하는 거냐면 지금 요 코드가 지금 실행되는 요 상황에서 요 코드가 속해 있는 함수 이름을 가져오는 겁니다.
예.
요 함수 이름, 여기 T8425, 예, 그 이름만 필요한 거예요.
T841. 예,
그래서 그 이름을 가져온 다음에 그 이름 점 이름 다음에 inblock, 이름의 outblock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지난번에도 보여드렸지만 여기 이름을 보시면 8425 inblock, 8425 outblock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예, 예.
저걸 이제 기계적으로 처리하기 위해서 그래서 inblock, outblock 이름을 넣어준 다음에 이제 resource 디렉토리에서 자기 이름으로 T8425의 resource를 읽어온 다음에 이제 보내는 겁니다. 더미 아무것도 안 넣어가지고 그냥 보내고 나면, 그리고 기다리죠. 데이터 주기를 기다리다가 데이터가 다 오면 get block count, 그래서 총 몇 개의 데이터가 왔는지 확인해서 그 확인한 숫자만큼 반복해 가지고 테마 이름하고 테마 코드를 쭉 받아서 데이터 프레임으로 만들어서 리턴을 시켜줍니다. 그래서 걔를 찍으면 여기서 데이터 프레임을 받아서 요 밑에서는 찍었고요. 여기서는 이제 데이터베이스에다가 writing을 했죠. 기존에 있던 걸 replace로 해서 넣고 인덱스는 false로 했습니다. 인덱스를 넣어놓으면 저게 데이터 프레임을 만들 때 모든 데이터를 0번부터 시작해 가지고 쭉 숫자로 순서를 매기거든요. 근데 그게 데이터베이스에 들어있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 인덱스를 저장하지 않는 걸로 해서 이렇게 해서 저장도 하고 출력도 해봤어요. 그럼 이게 이제 이렇게 저장한 이유는 나중에 이제 다른 거랑 엮어서 쓰기 위해서 SQL에서 조인이라고 하죠. 몽골인님도 많이 써보셨을 거지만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베이스 테이블로 만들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해서 테이블 전체 테마라는 이름으로 테이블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8425 화면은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강의했었던 거, 예, inblock, outblock을 어떻게 그 호출하고 데이터를 받는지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예,
네. 네. 기본적인 거예요. 예. 이거랑 똑같았던 게 지난번에 그 업종 코드 가져오는 거 있었잖아요.
예, 예, 예,
걔랑 똑같죠. 예. 그냥 베이스 테이블 가져오는 겁니다.
예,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뭐랄까요, 테마를 활용하는 거 한번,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설명을 드릴 거는 이제 여기까지 이제 했으니까 이제 코멘트 처리하고 일단 돌아가는 걸 한번 보시죠.
예,
1533, 1533. 특이 테마라는 이름으로 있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1533, 또 1533이라고 놓고 손을 딱 치면 여기 특이 테마라고 있죠. 이거는 뭔가 구분한 것을 넣어주고 뭐 날짜를 넣어주게 돼 있어요.
예,
넣어주면 근데 구분이 이제 상승률 상위, 뭐 하락률 상위 이러고 나오네요.
예,
유용합니다. 이거 HTS에서 보면 그 단타 치는 사람들 창에 항상 있죠. 상승률 상위, 하락률 상위, 거래량 증가 상위 막 이런 것들.
예,
그거 가져오는 겁니다. 근데 이건 이제 테마별로 가져오기 때문에 무슨 테마가 상승률이 제일 높았다 이런 거 가져올 거거든요.
예, 예.
한번 보시죠. 그래서 특이 테마 해놓고 구분에다가 뭐 할까? 요즘 그러세요?
상승률 상위로 뭐 대북 관련주들이 대부분 나오겠죠?
요즘 그래서 좀 그런데 리모델링 인테리어입니다.
예,
꽝입니다. 꽝. 틀렸습니다. 몽구리님 그런 식으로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요즘 건설 쪽이 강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근데 그 이유는 뭐 주로, 예,
대북 이유죠. 그러니까 기존 테마로 잡혀있던 건 리모델링 인테리어로 잡혀있고 뭐 북한 다 그겁니다.
예, 뭐 북한 관련네요.
예, 맞습니다.
예,
강관 이것도 대북이죠.
예,
해저 터널은 아마 회사가 몇 개 없어서 6개밖에 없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다 그렇습니다. 이게 10위까지 철도 이거 전부 다 저기 그거잖아요. 북한 관련해서.
연관되어서, 예, 예,
예, 다 연관 10위까지가 다 이거인데 그렇습니다. 요즘 아주 세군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테마 요즘 어디가 움직이는지 찾으려고 그러면 이렇게 찾는 게 옛날 같았으면요, 이거 다 데이터 받아가지고요, 구글 서치에서 어느 종목이 어느 테마에 들었는지 다 확인해서 내가 다 테이블 만들어 가지고 밤새 DB를 돌려서 <laughs> 아, 무슨 테마가 세구나 <laughs> 그렇게 했었거든요.
예, 예, 예.
야, 한 코드에 그냥 나오네요. 네, 한 코드에. <laughs> 그렇습니다. 이제 예, 한 코드가 딱 나오기 때문에 그냥 이거 돌리면 됩니다.
상전 벽해예요. 예, <laughs> 예,
자, 이제 이 코드가 뭐 하는지 이제 아셨으니까, 상승만 봤으니까.
예, 예.
그런데 그러면 뭘 많이 파는지도 저는 한번 보고 싶어요. 요즘 2를 넣으면 하락률 상인데, 짜잔, 역시 바이오. <laughs> 제대혈 바이오, 치매 슈퍼박테리아, 정유가 껴있다는 게 조금 의외이긴 한데, 예, 어쨌든 유전자 뭐 이렇게, 예, 다 이걸로 빠져 있습니다.
다 바이오네요. 뭐 종목이 3개뿐이 없어서, 예. 다 바이오 관련이네요. 예.
노령, 워우, 막 의료기기 20개 종목, 20개 거의 20개가 지카 바이러스 그냥 다 빠져 있습니다. 방역 전부 다 빠져 있죠. 제대로 반영해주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이거 좋은
예.
transaction이에요. TR. 자, 이제 이게 뭔지 보셨으니까 1533 코드거든요. 1533을 이제 한번 보시면 역시 얘도 똑같습니다. 1533. 여기 구분으로 아까 넣었던 이건 이제 1은 상승률, 뭐 2는 하락률 이렇게 나오고요.
예.
대비 일자는 이제 날짜를 넣어주면 여기 보시면 그래요. 날짜를 넣어주면 설명은 별로 없는데 이 날짜랑 비교해서 일 겁니다.
예, 예.
저게 20일 넣어주면 그러니까 모멘텀이랑 같아요. 20일 전과 비교해서 상승한
종목, 뭐 하락한 종목.
종목, 테마, 상승한 테마, 하락한 테마들을 쭉 보여줄 겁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저걸 안 넣으면 그냥 어제 대비고, 넣어주면 이제 모멘텀이 되겠죠.
예, 예.
뭐 10일 넣으면 10일 전 대비, 뭐 5일 넣으면 지난주 대비, 뭐 이렇게 되겠죠.
예, 예.
그렇게 넣어주는 건데 똑같습니다. 앞에 거는 뭐 설명 안 해드려도 이제 다 아시는 거고, 이제 가져오는 것도 역시 block count를 해가지고 테마 이름, 전체 상승, 하락, 뭐 비율 이러고 나옵니다. 이제 돌아가는 걸 한번 보셔야죠.
이제 뭐 이 강의를 지금까지 들으셨던 분들은 좀 아실 것 같아요. 이제 inblock, outblock은 이제 아, 어떻게 처리하는구나.
아, 그럼요. 예.
예, 모르시겠으면은 이렇게 <laughs> 저기 그 질문 남겨주시면 또 어떤 부분에서 헤매시는지 저희가 조금 확인해보고,
지겹도록. 예. 네. 저장을 한 다음에 실행을 한번 보죠. 아, 잔뜩 숫자가 나왔습니다.
예.
아까 보신 거랑 똑같이 리모델링 상승 종목, 전체는 22개인데 상승이 15개, 하락이 6개, 상승비는 68%. 북한 광물자원개발은 15종목 중에 14개가 상승하고 하락은 하나. 네. 그러니까 이것만 그냥 호출하면요, 다 나옵니다.
<laughs>
<laughs> 네.
다음 강에 저희 테마가 이제 어떤 테마에 무슨 종목이 있는지도 이제 불러보는, 예, transaction을 할 텐데요.
네. 테마별 종목, 예, 있죠. 예.
고치지 마시고 저기 테마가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이제 증권사에 빨리 좀 업데이트 해달라고. <laughs>
<laughs> 멍구리님이 꽤 관심을 갖고 있어요. 테마를 너무 좋아하시기 때문에. 예. <laughs>
저희 돈 벌려면, 예, 테마주 해야 돼요.
테마도 해야 돼. <laughs>
<laughs> 아니, 테마주를 욕하는데 테마를 정확하게 꿰고 있으면은, 예.
아, 그러니까 그 테마가, 그 욕하는 그 테마는 이 테마가 아니에요. 아시다시피 그 테마지 않습니까?
예. 정치인들 테마, 예.
정치인들 테마 이런 거고, 그 다음에 저기 쓸데없는 소문 있는 테마잖아요.
네.
근데 여기서 정리되어 있는 건 그런 테마가 아니라 저기 정말 사업별로, 그 다음에 연관 또 업종이나 뭐 이런 거별로 쭉 테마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런 거는 제대로 된 투자죠.
예, 예. 네, 예.
근데 이제 무슨 느닷없이 뭐 동창회에서 사진 찍혔다고 그래가지고 <laughs> 동창회도 아니고 또 어쩌다가 악수 한번 했다는 거 사진 찍혔다고 해서 그런 건 테마가 아니잖아요.
예, 예. <laughs> 예.
그래서 예, 이 테마는 꽤 잘 만들어졌습니다.
지금은 저희 이제 API 쪽 했는데, 나중에 제가 그 API로부터 데이터를 받아가지고 조금 이렇게 가공하는 그 과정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아, 예.
그 오늘 테마 첫 시간, 그러니까 테마가 어떤 테마가 있는지 물어보고, 예,
예. 네. 예. 그 테마가 얼마 어떻게 상승했는지 하락했는지 보고
그쵸. 그러니까 그리고 또 전체 테마가 지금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지금 이거 딱 넣어보면은, 아, 지금 시장의 주도는 북한 관련이다.
예. 네.
시장의 그 바닥은 <laughs> 바이오 관련이다.
네.
라는 게 바로 이 테마에서 확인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머니봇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